안녕하십니까, 투자자 여러분. 변동성이 높은 시장에서 성공적인 투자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와 심층적인 분석이 필수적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간 수요일에 발표될 주요 경제 지표들을 면밀히 분석하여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주택시장의 민감 지표인 엠비에이 주간 모기지 신청이 발표됩니다. 이 지표는 금리 변화에 대한 주택 수요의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금리와 달러의 단기 방향성을 가늠하는 중요한 참고 자료로 시장 초반 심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노동시장의 수요와 제조업 활동을 동시에 파악할 수 있는 JOLTS 일자리 공석과 공장재 주문이 발표됩니다. 채용 수요와 신규 주문 흐름이 동시에 확인되므로 금리와 달러의 초기 방향성이 이 시간대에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헤드라인 수치와 전월 대비 변화에 집중하여 시장의 반응을 분석해야 합니다. 단기물 자금 조달 이벤트인 국채 입찰이 이어집니다. 수요가 약해 낙찰 수익률이 높게 나오면 금리와 달러가 강세를 보이며 위험 자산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입찰 결과와 응찰 배율을 통해 시장의 유동성 상황을 면밀히 주시해야 합니다. 연방준비제도 오페드의 베이지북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 연준이 취합한 체감 경기 보고서로 경기 서술의 톤이 매파적인지 비둘기파적인지에 따라 금리 인상 기대가 미세 조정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용과 물가 압력에 대한 문장들이 얼마나 완화적으로 변화했는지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너지 시장에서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통상 수요일에 발표되는 이아이에이 주간 원유 재고는 이번 주 연휴 영향으로 목요일로 이연됩니다. 대신 수요일 저녁에는 민간 추정치인 에이피아이 재고가 발표될 수 있습니다. 원유 가격과 달러, 금리의 연쇄적인 반응을 체크해야 합니다. 핵심 변동 구간은 한국 시간 기준 오늘 오후 열한 시, 자정, 자정 삼십 분, 새벽 두 시, 그리고 내일 새벽 세 시입니다. 발표 전후 아수분에서 십 분간은 스프레드가 넓어질 수 있으니 레버리지와 포지션 크기를 평소보다 보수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정상화까지의 거리를 넉넉히 확보하고 예상치 못한 시장 움직임에 대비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수요일은 모기지, JOLTS와 공장재 주문, 단기물 입찰, 그리고 베이지북이 시장의 주요 변동성을 야기할 것입니다. 말씀드린 시각에 맞춰 알림을 설정하고 각 지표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여 포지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항상 시장을 분석하고 위험을 관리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코인 선물 거래 준비되셨나요? 코인즈나인 무료 모의 투자 이벤트로 실전 감각부터 먼저 키워보세요. 신청은 영상 댓글 링크에서.